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오늘은 얼큰하고 맛있는 어묵 순두부찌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Very good.
점심을 뭘 만들어서 먹어야지 잘 먹었다는 소문이 들릴까 하고 냉장고 문 열어봤더니 순두부하고 어묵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맛있고 얼큰한 순두부찌개를 만들어야겠다 싶어갖고 양파 좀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두부 어묵찌개 맛을 up 해줄 청양고추는 한 개, 뒷주머니에서 꺼내주세요. 그리고 기절을 시켜주신 다음에 얇게 슬라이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절 안 시키고 썰어버리면 손끝이 맵습니다. 대파도 왼쪽 주머니에서 꺼내주세요. 대파를 쓸면서 움직일 수 있으니까 살짝 기절을 시켜주신 다음에 얇게 슬라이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이거 만들어 보시면 아마 남편분들 아마 소주 생각나실 거예요. 그만큼 얼큰하고 땡기는 맛이니까 맛나게들 만들어 보시고요. 오늘의 주인공 사각 어묵이에요. 부산 어묵은 아니고요. 청정원에서 나온 어묵인데 조금 다른 거에 비해서 좀 어묵이 좀 두꺼워요. 세로 방향으로 좀 길쭉길쭉하게 국수 가닥처럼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너무 얇게 썰어버리면 또 끓으면서 불었을 때 그만 끊기니까요. 0.5cm 간격으로 썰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가스레인지에다 시동을 걸어주세요. 불은 약불로 켜주시고요. 냄비에다가 식용유를 3스푼 약 21g 정도만 계량해 주신 다음에 서서히 열기가 올라오면 고추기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고 계시는 고춧가루는 짬뽕용 고운 고춧가루인데요. 여러분은 그냥 일반 고운 고춧가루 쓰시면 되겠습니다. 16g 정도 일반 밥수저로 2스푼 정도만 계량해 갖고 타지 않게끔 잘 볶아주시면 되겠어요. 요래요래 맛있게 볶다 보면 얼큰하고 매운 냄새가 아주 코끝을 자극을 하는데요. 이때 이제 대파도 같이 넣고 볶아주시면 되겠어요. 볶은 고춧가루 기름과 대파를 넣고 요래요래 잘 섞어주신 다음에요. 여기다가 간마늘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스푼 정도 20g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마늘의 톡 쏘는 매운맛이 고춧가루 기름하고 잘 어울려갖고 고소한 향미가 잘 올라오면요. 여기다가 썰어둔 어묵을 넣고 고루 한번 뒤섞어서 빨갛게 양념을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허연 오뎅과 빨간 양념이 어우러져서 합방을 하면 서로 엉켜갖고 시뻘개질 거예요. 이때 이제 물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공기 좋고 물 깨끗한 청정지역 우리 집 수돗물을 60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혹시라도 냄비 밑에 붙어있는 고춧가루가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잘 저어갖고 띄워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썰어둔 양파하고 고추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양파하고 고추를 넣어주셨으면요. 뚜껑을 덮고 강불에서 끓여주시면 되겠어요. 얼큰한 냄새가 올라오면서 끓기 시작을 하면요. 여기다 이제 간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화성정, 자, 아줌마표 까나리 액젓은 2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여기다가 사마 국간장도 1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묵 순두부찌개에 좀 감칠맛을 내주기 위해서 여기다가 굴소스를 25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양념을 넣고 팔팔 끓어오르잖아요. 자, 불은 중불로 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순두부 400g짜리 한 봉을 반을 갈르신 다음에요. 자, 이쁘게 넣어주시고 먹기 좋은 크기로 갖다가 숭덩숭덩 자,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계속 순두부를 끓여 주셔갖고 맛있게 익으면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 중불에서 한 3, 4분 정도만 더 끓여서 드시면 되겠고요. 개인 취향에 맞게끔 계란도 하나 풀어서 드시던가 아니면 반숙으로 해서 드셔도 되겠습니다. 중불에서 3, 4분 동안 자, 끓이는 동안 자, 여러분들은 자, 마음속으로 주문을 외워주세요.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그러면 어묵 순두부찌개가 정말 맛있어집니다. 믿고 따라해 보시길 바래요.
정말 맛있다. Very good.